그 시각 은숙 씨도 늦은 점심을 챙기기 위해 몸을 일으켜 보는데요. 은숙 씨 역시 건강을 생각해 식단을 챙긴다는데요. 오늘의 메뉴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녀의 선택은 제육볶음입니다.
예전 식습관이 너무 좀 안 좋은데 하나 꽂히잖아요? 그것만 죽자사자 덤벼서 그것만 먹어요. 질리도록. 질려야 끝나요. 그때는 살이 엄청 쪘었죠. 80kg가 육박했었어요. 그랬는데 작년부터 소화기 계통으로 문제가 일어나가지고 먹지를 못해가지고 엄청 지금은 빠졌어요.
망가진 식습관으로 인해 걷잡을 수 없이 살이 쪘고 이후 나름의 식단을 조절하며 체중을 관리하기 시작한 건데요. 건강을 위해선 식단 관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은숙 씨도 잘 알고 있기에 나름 식단 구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지금은 조금씩 골고루 먹으려고 신경 쓰고 있는 거예요. 예전에 비해서.
언뜻 보기에는 조촐한 식단 같아 보여도 탄수화물과 단백질 그리고 식이섬유까지 영양소를 갖춰 골고루 섭취한다는 은숙 씨. 과연 그녀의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 신체 독소의 주범이 되는 활성산소 수치를 확인해 봤습니다.
푸르게 나오셨네요.
네. 이렇게 또 수치가 나오니까.
잦은 대상포진과 심각한 피부염에 시달렸던 은숙 씨, 역시나 활성산소 또한 정상 수치를 훌쩍 넘었는데요. 도대체 원인은 무엇일까요? 은숙 씨와 다르게 건강을 되찾은 승현 씨의 현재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병원을 찾았는데요. 혈액검사, 체성분 검사 등 정밀 검사를 했습니다.
네, 정승현님, 어제 검사 결과 총 콜레스테롤 아주 좋으시다.
네. 네. 아, 네.
낮으셔요. 예. 그리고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 한 50 이상만 해도 괜찮고 60 이상이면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62 아주 좋으시고 나이대에 비해서 아주 좋으세요.
아, 예.
콜레스테롤 수치도 잘 관리가 잘 되시고, 네, 소변도 다 좋으시고, 네.
아, 정말요? 네.
검사 결과 콜레스테롤과 항산화 능력 모두 기준치보다 좋은 수치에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운동과 식습관까지 비슷했던 두 사람, 과연 어떤 습관이 오늘날의 차이를 만든 걸까요?
두 사람이 동일한 나이임에도 건강에 있어서 차이가 보이는 이유는 수분 섭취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승현 씨는 틈틈이 수분을 섭취하는 반면 은숙 씨의 일상에서는 수분을 섭취하는 모습을 거의 볼 수가 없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더 큰 원인은 식탁 위에 있습니다.
양쪽 모두 영양소를 갖춘 식단인데 무엇이 문제인 걸까요?
얼핏 보면 두 식탁 모두 영양가가 있는 한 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은숙 씨가 평소 챙겨 먹는 식단은 대부분 산성식품으로 치중되어 있는 반면 승현 씨의 식단은 산성식품인 연어에 알칼리성을 띠는 다양한 쌈채소와 잡곡밥이 곁들여지며 산성과 알칼리성의 밸런스가 맞춰진 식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신체 기능을 위해서 신체의 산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pH 7.4 정도로 약알칼리성을 유지해야 몸속에 있는 다양한 효소가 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산도는 섭취한 음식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우리 몸의 건강한 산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음식을 섭취하고 소화가 되면 무기질이 남습니다. 소화 후에 칼슘, 칼륨, 마그네슘이 남으면 알칼리성 식품이고요. 인, 황, 염소 등 산성 물질이 남으면 산성 식품입니다.
식품의 성질을 확인하기 위해 음식을 태워 소화 이후 상태의 환경과 동일하게 만든 후 중성수에 지시약을 넣고 실험을 했습니다. 알칼리성에 가까울수록 보라색, 산성에 가까울수록 붉은색을 띠는데요. 이렇게 산성과 알칼리성의 음식을 골고루 섭취해야 신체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것이죠.
체중과 혈압 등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지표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산도는 생명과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몸의 약 70%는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은 7.4 정도의 약 알칼리성으로 유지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때 산도가 0.05 정도만 떨어져도 우리 몸의 효소 활동은 무려 10%가 감소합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서 산성화되고 산성화가 될수록 체내의 독소와 노폐물이 점차 많이 쌓이게 됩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약알칼리성 체질을 유지하다 중년 이후 노화로 인해 산성화를 피할 수 없게 되는데요. 문제는 산성화가 될수록 우리 몸의 독소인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비만과 암 같은 각종 질병의 위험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산성화를 일으키는 요소는 노화뿐만이 아니라 식단에 따라 신체가 산성화되기 쉽기 때문에 평소 식습관을 통해 약알칼리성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